안녕하세요. 아네스 다육입니다. 너무 오래간만에 왔죠? 일이 많았어요. 그냥 매장 정리도 하고 뭐 하우스도 새로 이렇게 좀 비닐 좀 갈고 이런저런 일이 많았고, 이건 다 핑계죠. 제가 이렇게 좀 너무 오래간만에 와서 좀 죄송스럽기도 한데 시작하면서 판매 영상부터 올리게 됐습니다. 제가 요번에 이제 새로 시작을 하면서 판매 영상 올리는 거는 아프리카 식물들, 그리고 구근 식물들, 선인장, 다육이 키우다가 그냥 웃자라서 진짜 아우 너무 질린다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눈을 돌려서 키워볼 만한 그런 아이들 데리고 왔거든요. 제가 하나씩 이거 1, 2, 3, 4차까지 제가 이렇게 판매 영상을 찍을 생각이에요. 지금 준비를 하다 보니까 4차까지 찍을 수 있는 양이 나오더라고요. 그냥 좀 큰 거보다는 소품 위주로 제가 많이 준비했거든요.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 여기 앞에 있는 것부터 먼저 이제 준비를 하면 이름표가 돌아가 있는데, 이 아이는 제가 파종을 한 아이예요. 씨앗 파종을 해서 키운 건데 인트리카타. 요게 사이즈가 한 1cm 정도 될 거예요. 요 구근 사이즈가. 그래서 요게 15,000원. 제가 파종한 거, 씨앗 뿌려서 키운 거. 이것도 벌써 몇 년 된 거거든요. 인트리카타 15,000원. 하나씩 소개해 볼게요. 그 다음 여기 요즘 아프리카 식물이 대세다 보니까 많이 보셨을 거예요. 노란 꽃이 피는 아이죠. 오소나 피그마에. 요 아이 가격이 50,000원짜리. 오소나 피그마에. 요 노란 꽃이 피는데 꽃이 아담하니 앙증맞은 그런 꽃이죠. 이렇게 오소나 피그마에 50,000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 요 옆에 거는 이것도 구근식물이거든요. 이것도 제가 씨 뿌린 거예요. 요게 엄블리커스 루페스트리. 이것도 씨앗 파종한 거라서 이렇게 제가 표시를 이렇게 해놨습니다. 20,000원. 요것도 구근이 생기는 거예요. 구근이 생기는 거라서 요 위에 이파리가 이렇게 나왔다가 요즘 이게 막 자라는 시기인 것 같아요. 이렇게 나왔다가 또 꽃 피우고 씨앗을 맺히고 그리고 없어졌다가 다시 요 계절이 되면 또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게 어떤 와인컵 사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와인컵 사촌. 이렇게, 요거 가격 제가 말씀드렸나요? 20,000원. 네. 엄블리커스 루페스트리 파종이 요거 20,000원. 그 다음 요거는 알스토니 백화인데, 알스토니 백화 하얀 꽃이, 이거 꽃은 제가 확인을 한 거예요. 하얀 꽃. 제가 그 전에 농장에서 알스토니를 몇 번 가지고 왔었는데 백화라 그래가지고 가지고 왔는데 나중에 꽃 필 때 보니까 핑크색 꽃이 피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제가 하얀 꽃이 핀 거를 확인한 아이기 때문에 믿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알스토니 백화 25만원. 가격이 좀 있지요. 25만원. 알스토니 백화 25만원. 그리고 요거는 제가 애정하는, 제가 엄청 늘리는 아이잖아요. 카메라 잠깐 움직일게요. 요거 에르스트 요거 아프리카 허브 에르스트인데 요게 가격 안 썼네. 2만원짜리예요. 요 구근 제 손톱하고 손하고 굵기 한번 비교해 보세요. 이렇게 굵어요. 요거 커팅 해가면서 이렇게 구근 키우는 법 제가 알려드렸죠. 그 전에 영상에서. 요거 굵기가 작지 않아요. 요거 제 손보다 굵어요. 요게 2만원짜리 에르스트 2만원. 그 다음 여기 마소니아. 마소니아 이 아이도 제가 파종한 건데 마소니아가 요즘 깨어나면서 이렇게 꽃봉오리까지 이렇게 물고 나오더라고요. 마소니아 10,000원. 이거 파종한 지가 2018년 5월달, 2018년 5월에 파종한 아이예요. 구근이 얼마나 큰지는 저도 몰라요. 이렇게 마소니아 10,000원이고요. 그 다음 오소나 카카리오이데스. <laughs> 이름도 너무 길고 어려워요. 이것도 노란 꽃이 피는데 아까 오소나 피그마에 요거 보여드렸잖아요. 요 아이하고 꽃이 거의 비슷해요. 꽃이 오소나 피그마에랑 오소나 카카리오이데스, 요 아이도 꽃이 노란 꽃이 피는 아이예요. 꽃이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요 아이는 40,000원. 이 구근 크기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짚고 있으니까 대략 그렇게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40,000원짜리였고요. 그 다음이 오니소갈룸 사르디니. <laughs> 여전히 이름이 어렵죠. 요거는 35,000원. 요 아이도 제가 꽃을 씨앗을 받아가지고 씨앗을 파종을 해놓은 게 있거든요. 그게 뭐 몇 개월 안 됐기 때문에 아직 구근이 이렇게 뭐 보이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이렇게 싹이 요렇게 초록초록한 요 싹이 벌써 올라왔더라고요. 그거 나중에 이거 보니까 이거 하시면은 좋을 것 같은 게 이게 벌써 2두로 지금 속에 2두로 분지하려고 하는 모양이 그렇게 잡혔네요. 이거 외두짜리 35,000원 하는 건데 2두가 되려고 하네요. 미리 가져가서 이렇게 군생되는 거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것은 오니소갈룸 카우다텀 30,000원. 이것도 오니소갈룸이라고 써 있잖아요. 이 아이도 오니소갈룸 같은 그런 과인 것 같아요. 양파처럼 자라는 애들을 그렇게 앞에 오니소갈룸이라고 이렇게 붙이나 봐요. 오니소갈룸 카우다텀 30,000원. 이것도 제가 큰 모주에서 옆에 자구를 떼갖고 뿌리 내려놓은 아이예요. 이 아이 이렇게 30,000원 하고요. 그 다음 마지막 아이, 이 아이도 제가 많이 키우고 있는 아이. 이것도 지금 밑에 보시면은 이 오니소갈룸처럼 그렇게 밑에 구근이 그렇게 있는 아이거든요. 요것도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거 기온만 맞으면 계속 잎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춥거나 그러면 이것도 이렇게 하엽져서 없어지고 구근만 남아있다가 이제 기온이 맞으면 또 새로 이런 싹을 올리는 거죠. 요 구근 보이시죠? 속에 구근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옆에 새끼를 두 마리나 쳤어요. 여기 요쪽에 하나, 요쪽 뒤에 요쪽에 하나. 요거 군생되면은 싹이 올라올 때마다 이쁠 것 같아요. 요거는 30,000원. 드리미옵시스 금 30,000원. 네, 요렇게 오늘 간만에 올라와서 제가 <laughs> 간만에 와서 <laughs> 판매 영상부터 시작을 하게 됐는데요. 요렇게 첫 번째, 그 다음 뒤에 것도 판 보이시죠? 요 뒤에 판이 있고, 요 판을 지금 네 판을 준비를 해놨어요. 지금 요 판 구경하시고 그 다음 판 또 영상 찍을 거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다른 아이들 또 있어요. 아프리카 식물, 구근식물 그런 거 많이 준비했으니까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아네스 다육이었습니다.